근데 사실 정말 논비거든요. <laughs>
음.
음,
우와.
연지공원 푸르지오는, 연지공원 푸르지오가 어, 매물이 많이 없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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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매물이 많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들고 있는 분들은 내놓는 사람이 거의 없네.
네.
음.
예, 거의, 예.
팔기 힘들죠.
더 갖고 가시는 거죠.
예. 서른세 평 기준으로 연지공원 푸르지오가 거의 칠억대에서 호가 팔억대까지도 있네요.
포텐이 터지는 거죠.
네.
네.
음,
연지공원 푸르지오가 그렇게 포텐이 터져준다면 이제 나머지 애들도 따라가니까.
칠억 구천도 있고. 예. 네. 아, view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큰데, 예, 거의 칠억대 후반까지도 일단 호가가 있으니까.
엄청 크죠. 네.
걔네가 치고 나가줄 거니까.
예, 그러면서 푸르, 연지, 아, 부원역 푸르지오가 따라 덩달아 좀 상승 가능성이 좀 높겠네요.
네. 음. 음.
와,
그래야 이래라 저래라 그래도 아직까지는 김해에서는
음.
예, 어, 그렇죠.
부원역 푸르지오의 입지는 상당하다. 그렇죠.
그렇죠.
음.
속도가 문제인 것 같지 않나요?
네,
포텐은 제가 보기에 충분한 것 같고요.
네.
이 포텐이 얼마나 속도가 빠른 속도로 확 터지느냐가 이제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아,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구나.
네.
맞죠? 저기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구나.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저 아파트가 뭐지?
내덕 서울스테이트.
한립?
자, 우리가 지금 어디쯤 왔나요?
내덕? 서희?
서희
보이기 시작하는
아, 내덕 서희 스타힐스.
서울스테이트.
내덕지구?
네, 내덕지구로 왔네요.
네.
내덕지구 온 김에,
네.
예.
아, 장유역이 얼마나 됐는지도 좀 궁금하긴 하다, 맞죠?
장유역. 네, 그쪽 모습이
네.
잠, 잠깐
가볼까요?
한번
네, 사,
꺾어볼까요? 어.
볼까요?
예, 예.
화면에 담아보죠.
네.
앞으로 여기 장유역 인근에 있는 여기 도시개발 사업 할 때 그
네.
음,
네.
아파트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죠?
응.
일단 역세권이 될 거고.
그렇죠. 예.
어, 엄청난 역세권이죠.
네.
역 바로 앞인데.
이게 경전철이랑은 차원이 다른 거잖아요.
음,
수성 인구가 더 많으니까, 예.
음,
노선도 되게 좋고, 예.
그렇죠.
부산의 중심지도 바로 들어가고 창원도 들어가고 하니까, 예,
네.
음.
앞으로는 좋아질 거야 뭐 뻔하죠.
와, 근데 지금 여기를 한, 한 이 년 전에 와봤나요? 오래됐죠?
그런가?
네, 우리 거의 뭐 매년 왔죠.
그랬어요?
예.
일단 저희는 이제 내덕지구로 들어와 있어요.
네. 장유역 근처.
네.
네, 동해남부선 장유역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이거는 그대로네요, 앞에는. 뭐가 아직 안
음. 저희가 이제 김해를 돌고 있는데 뭐 또 다른 지역의 이런 전망이라든지 흐름이나 이런 게 좀 궁금하시면 또 질문해 주셔도 됩니다.
음. 음. 음.
중간중간 답변해 드릴게요.
네.
그럼 뒤쪽으로 가자.
저기가 이제 장유역이네요. 저게 이천이십 년, 그 언제, 지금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예정인가? 많이 지어졌네, 맞죠?
아, 일단은 좀, 예.
음.
그러면
공사 기간 자체는 이미 좀 delay 됐잖아요, 맞죠?
네.
사실 뭐 거의 역사는 거의 다
형태는 다 갖췄네요.
예, 예.
지어졌는데
네.
오늘이 그거잖아요. 태화강까지 뚫리잖아요.
그렇죠. 오늘 첫날이죠.
예, 예, 일
이십팔 일인가 여기?
네, 오늘
강에서 이제.
네.
아, 오늘
개통했어요.
예,
이십팔 일 맞네.
네.
네. 첫날에 첫 차를 타시는 분도 있으시다는. <laughs>
예. 어, 예.
유튜버들 많이 찍겠다.
그러니까요.
<laughs>
설레겠네요.
동해선이 타보면 배차 간격이 좀 긴 거 말고는 너무 좋지 않아요?
음. 음. 배차 간격이 한 몇 분 정도 되나요? 혹시 타보셨나요?
거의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십오 분, 십 분?
출퇴근 시간 십오 분,
네. 십오 분?
출퇴근 시간 십오 분, 나머지 삼십 분.
나머지 삼십 분이요.
아, 배차 간격이 크네요.
그게 왜냐면 다 완공된 게 아니었거든요.
네.
예, 일 다시 일 단계만 완공된 거였기 때문에.
음. 음.
역사 괜찮네요.
근데 노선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경전철로 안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도-, 일반 지하철처럼 수송 인구가 많게 돼 있거든요.
어. 어.
장유역입니다.
예.
아, 앞으로 여기 동해남부선이 정차할
예, 기대됩니다. 음.
음.
장유역. 그 장유역 저쪽으로 이제 앞으로 보는 쪽으로 이제 어, 아파트들이 이제 들어올 거고,
네.
음.
이 앞에가
네, 저 왼쪽으로 이제 저희가 상업지죠.
음. 음.
네, 바로 상업지.
음, 역 앞으로.
이 뒤에도 또 뭐가 있었죠.
뒤에도요?
뒤에가 무슨 저거 있었어, 지금.
어, 맞아요. 주거단지가 있는데.
뒤에도 있었어요. 네.
뒤에도 한번 가볼까요? 뒤로 돌아갈까?
네.
네, 이쪽으로 뒤로 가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뒤에는 뭐 봐도 빤하지 않을까요?
뒤에는
그냥 뭐
그렇겠죠?
네, 똑같아요. 여기
다
한번 가볼까요?
그냥,
산단들이라서, 예, 이 잘못 돌았다가
음.
네.
<laughs> 빙빙
음.
길이, 길이 잘 맞습니다.
둘러야 돼서, 예, 이제 가시죠. 근데 여기는 또 이 근처에 터미널도 있지 않았나?
아,
없었나?
어, 막아놨다.
와,
맞죠?
아하.
지금 펜스 쳐져 있는 저쪽으로 해서 이제 이게 아파트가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전 땅 보러 다닌다고 이런 데 다닐 때, 지금이야 택지를 조성해 놨었지만 조성할 때도 많이 다녔거든요.
네. 음. 음. 네.
타이어가 남아나질 않아요.
아.
예. 뾰족한 거 한번 밟으면 또, 예.
네, 그쵸. 펑크 나고 그러니까.
예. 타이어 값도 많이 깨졌습니다.
음, 그러시겠다.
<laughs>
타이어 값보다 더 벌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아, 그, 그렇죠.
<laughs>
역시 배우면은 공짜가 없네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불로소득이 아니라니까요.
네.
그럼요.
예.
이제 이쪽이 제 상업지 부지.
음, 지금은 형태가 없지만.
음. 여기로 들어가면 바로 이제 장류로 떨어지네요.
음.
네.
여기서 길이 막으려면 하나
아, 오늘 우리 김해 임장이신데 우리 우상향님께서 이제 창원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셨는데,
네.
음.
예, 어떻게 요거는 우리 저기 물어보살 요런 데 좀 문의하시면 될
아,
음.
것 같은데, 그죠?
네.
음.
제가 그 질문 해달라 해서 트리비앙은 사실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지금 창원은 여전히 이제 물량이 많이 없잖아요.
음. 음.
그러면 구축이지만 입지 좋은 트리비앙은 좀 계속 괜찮죠.
그럼요.
그래서 내년에 매도해도 되고 어, 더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선택지가 굉장히 넓어졌죠, 그죠?
예. 저는 더 들고 갈 것 같긴 한데 이제 임대차법 때문에 확 더 굴려야 될 수도 있으니.
음. 네. 음. 적당한 시점에.
예. 근데 저는 아직은 들고 가면 들고 갈수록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급하지만 않으시다면.
네네. 그래서 내년까지 들고 가거나 아니면 한 바퀴 더 굴리거나.
음. 음.
네, 한 바퀴 걸- 더 굴리는 게 좋은데 임대차법 때문에 한 바퀴가 아니고 사 년을 굴려야 된다 하면 이제 좀 생각을 <laughs> 해봐야 되는.
그쵸.
예. 근데 너무 좋습니다, 트리비앙은.
음.
부럽네요, 갑자기.
아유, 네.
<laughs> 트리비앙 소유자.
<laughs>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네요. 내가
예.
음.
못 가진 것에 대해서 대한 욕심은 끝이 없네요.
어,
예.
저도
그쵸.
제가 한때 진짜
막아놨죠? 막아놓은 것 같은데. 어.
그냥 내비를 찍어서
트리비앙을 노래를 불렀던
지금 여기 다 막아놨어요, 지금.
아,
그 입구, 입구를,
아, 다 막아놨어요?
좀 막, 막혀 있어.
입구를,
예.
어,
입구를, 어, 다
택지지구라서.
아, 아, 그렇구나.
막아놨어요. 입구를.
한 번 들어오면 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네.
설마 이것도 막아놓은 거 아니겠지? 설마, 설마.
아, 저희 네 명이 타니까 이 차 안 열기가 후끈하네요, 진짜.
음, 음,
밖에 나가면 춥고 여기 있으면
네.
음.
후끈하고.
우리 부동산에 대한 열정이 또 그 열기가 더해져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